다음, 안녕하세요. 아프리카티비 보고 사전 사진 연락드려요. 스물다섯 살 백육십이에 사십사 킬로그램인 여성분이에요. 여성분. 스물다섯 살이고 백육십이면은 어느 정도 이제 예상이 되죠. 약간 좀 귀엽고 깜찍하고 약간 좀 러블리한 그런 느낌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정 반대로 섹시하고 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과연 어떤 느낌일지, 예, 볼게요. 음, 약간 좀 카와이한 느낌이네요. 오, 이거 뭐 약간 영 점 이 초 아이유였는데? 어? 아이유 아니야? 아이유 지금 몇 살이야? 우리 지은 씨가, 아, 또 제 지은이랑, 예, 또 아이유 씨랑 또 연기학원 같이 다녔어요, 어릴 때. 여러분들 모르겠지만 저는 아이유 씨를 어릴 때부터 봤거든요. 어, 진짜 이거 아이유인 줄 알았어. 뭐 유튜브 썸네일 나왔죠? 아이유? 어, 인트로에, 이 영상 인트로는 야, 아이유잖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예. 아, 진짜요. 저 연기학원 같이 다녔습니다. 아이유 씨랑. 아, 근데 진짜 아이유 느낌이 나네요. 일단은 보면은 되게 되게 독특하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이, 이분이 입은 옷이 엄청 독특해요. 보면 안에 무릎까지 오는 스타킹을 신고, 그다음 롱부츠에다가 또 끝에는 이제 첼시 느낌 나게 이런 부츠에, 롱부츠에다가 레이스 달려있는 검정 치마에 굉장히 패턴이 특이하고 단추 디테일도 엄청 특이한 이런 약간 구제 느낌의 가디건에다가 백팩을 메고 머리는 볶았어요. 와, 이게 좀 뭔가 어울리기 힘든 스타일이거든요. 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어, 약간 히피펌 느낌인데 굉장히, 어, 근데 가방도 약간 내가 볼 때는 좀 이제 믹스 매치를 좀 좋아하시는 분 같아. 그래서 약간 원래는 내가 이런, 어, 뭐 본인만의 어떤 이제 여성스러운 느낌에다가 좀 투박스러운 가죽 느낌도 쓰면서 히피펌의 자유로운 느낌, 모든 게 다 있는 느낌이죠. 마치 그 제가 그 상추에다가 모든 음식을 낳은 것처럼, 근데 모든 음식이 맞아 떨어지는 그런 느낌. 그런 사람들이 약간 좀 특이한데 옷 잘 입는 사람들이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상추에 제가 옷 못 입는 사람들한테는 상추에 만약 막 네가 막 먹고 싶은 뭐 초콜릿, 젤리, 고기, 설탕, 뭐, 뭐 사탕, 초콜릿, 식초 뿌리고 걷다가 케첩 뿌려서 먹는 느낌 이렇게 얘기했으면, 약간 요런 분들은 상추에 고기에 약간 마늘에 약간 좀 김치에 약간 좀 어울리는 것들이 많이 좀 조합이 돼 있는 그런 반대의 느낌이거든요. 일단 볼게요. 아, 어, 약간 좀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일본 어떤 그런 감성이 좀 느껴지죠. 왜냐면 아오이유유, 아오이유 맞죠? 아오이유. 그분처럼 약간 좀 일본의 어떤 그런 히피 감성이 엄청 많고, 보면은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되지? 이런 류, 이런 풍의 옷을 좋아하는 여성분들이 되게 많아요. 예, 그러니까 몽골 감성이라고는 하겠지만 뭔가 이렇게 밴드에다가 니트 약간 집시 느낌, 히피 느낌, 구제 느낌 뭐 그런 느낌이라서 이게 잘못 입으면 할머니가 되고 고모가 되고 그렇게 되거든. 잘 입으면은 굉장히 좋거든요. 예, 다 앉아 있어가지고 아, 이런 느낌이네. 이제 살짝 그래도 아이유가 살짝 닮긴 했었네요. 예, 전혀 다르긴 한데, 야, 근데 옷 진짜 특이하게 입는다. 아니 지금 드래곤볼 부츠에다가 이 안에 완전 구제 느낌의 레, 레이스 치마에 롱티에다가 짧은 후리스에다가 양털. 야, 이 참 어떻게 보면 톤온톤 느낌인데 이상하면서도 안 이상하네.
쥐인가요? 아, 깜짝 놀랐네. 어우, 쥐인 줄 알았어. 컵홀더 누가 버렸어요, 여기다가. 아유, 진짜. 뭐 이상하면서 괜찮은 느낌? 아메카지도 좀 있고 뭔가 좀 유니크함도 있고, 음, 약간 몽골도 있고, 그죠? 아, 나 근데 이런 분들이 레알 찐 패션 고수들 진짜 그런 느낌이야. 봐봐. 이런 또 이런 지금 박스에 화이트 부츠에다가 플라워 패턴이 약간 구제, 완전 구제 느낌의 단 다 캉캉치마처럼 단 나눠져 있는 이 레이스 하늘하늘거리는 롱치마에 흰 티에 또 프리스. 그게 또 이, 이 약간 세련된 느낌을 또 가주잖아요. 모자로. 이러면 약간 진짜 꾸안꾸인데 패션 약간 고수의 느낌이 나는 그런 느낌. 뭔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이게 막 엄청 세련되고 특이하고 유니크하게만 막 예를 들어 지디처럼 그런 식으로 옷을 잘 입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 은둔 고수처럼 이렇게 약간 구제 느낌을 섞어가면서 포인트를 주는 또 그런 사람이 옷 잘 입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분은 약간 좀 그런 느낌인데? 사진이 네 개야? 아, 좀 뭐 아쉬운데? 일단 이게 다거든요. 사실 이게 단데 제가 볼 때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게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많고, 그러니까 막상 이제 좀 뭔가 이제 남자분들 입장에서는 내 여자친구가 입었으면 하는 패션에서는 조금 벗어날 수 있는데, 약간 좀 뭔가 외국의 디자이너분들이나 우리나라 디자이너분들을 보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구제 느낌 나는 것들을 믹스 매치를 정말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의 어떤 다른 옷들을 더 많이 보고 싶은데 본인만 색깔이 확실하네요. 제가 볼 때 옷 잘 입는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고수의 냄새인 거지. 이게 자칫 잘못하면 진짜 개구리거든. 뭣도 없고 뭐도 없고 감동도 목적도 없는 그냥 방향성을 잃은 내비가 고장난 자동차를 타고 가는 그런 기분이에요. 낯선 길을 갈 때 그런 느낌인데, 어, 이분은 어, 뭐 나쁘진 않네요. 사진 좀 더 보내, 자, 사진 더 보내줄 수 있나요? 어, 약간 좀 궁금하네. 다른, 다른 옷들이. 아, 좀 궁금한데 다른 옷들이. 어, 보내줄 수 있나요? 일십하는데? 아, 예, 그리고 남자 여자 다 똑같이 뭐 멸치 분들한테 좀 희망적인 메시지겠지만은 어느 정도 이제 체형이 살이 찐 것보다 마른 분들이 훨씬 더 옷 입을 때 좋아요. 근데 일십 다가가는 거 보니까 조금 남자친구랑 계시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좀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이, 세, 이 열한 시 오십칠 분에 낯선 남자가 예, 사진 보여달라고 하면 좀 <laughs> 변태 같네요. 좀 그렇긴 하네요, 갑자기. 예. 그러면은 여기까지만 보는 걸로 하죠. 일단 뭐 안 오니까 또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이상하네요. 밤 열한 시 오십칠 분에 사진 달라고 하면 좀 그렇죠. 변태 맞잖아요. 뭘 제가 변태입니까? 예, 다음 볼게요. 안녕하세요. 중학교 일 학년 여자입니다. 키는 백육십일, 몸무게는 오십 킬로그램, 상하체 비만녀입니다. 패평 잘 부탁드려요. 냉정하게 부탁드려요. 히히. 쩡대님 충고 듣고 싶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 여자, 키는 백육십일, 몸무게는 오십 킬로그램, 상하체 비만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세가 거의 뭐 피사의 탑인데 친구가 넘어지겠어? 조금만. <laughs> 어?
너 약간 좀 불안전한데 자세가? 약간 똥 참고 있는 포즈 같기도 하고 약간 좀 자세가 약간 조금 뭔가 약간 이렇게 쓰러져 있는 느낌인데, 상하체 비만이 어떻게 이게 지금 보면 반스타킹에다가 짧은 부츠, 이건 난 좀 안 예뻐요. 아니, 너무 투박스럽기 때문에 이걸 예쁘게 신을 수 있겠지만 나는 이걸 롱부츠나 아예 그냥 구두를 신었으면 좋겠고, 이게 어떻게 상하체 비만이니? 이게 어떻게 상하체 비만이야. 너 진짜 언니들한테 혼난다니까. 자세가 좀 이상한데? 자세가 <laughs> 약간 이렇게 돼 있는 느낌이야, 자세가. 음... 내가 볼 땐 집에 옷이 예쁜 게 없어, 친구야. 음... 옷을 좀 사요. 예, 지금 뭐 내가 충고해, 이건, 이건 옷을 거꾸로 입은 거야? 뭐야? 원래 이런 옷이에요? 아, 이게 원래 오프숄더로 입는 건데 여기다가 안에 뭘 입고 입으면 어떡해, 친구야, 이거를. 어? 정신 안 차려, 진짜? 아니, 이거 오프숄더로 입는 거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너 긴팔 긴팔 다 입고 위에 비키니 입은 거야. 뭐해, 지금 뭐해? 어, 왜 그래? 뭐 하는 거야? 그 신발을 좀 사. 계속 이 체크반스 슬리퍼만 신을 수는 없기 때문에. 어머니가 반대하면 애초에 사지 말았어야지. 그러니까 본인은 내가 봤을 때는 옷을 좀 사요. 그리고 지금 본인이 입는 뭘 입어야 되는지 모르고 있어. 내가 캐주얼로 입어야 될지, 어, 아니, 이런 거. 뭐 귀엽게 입어야 될지, 섹시하게 입어야 될지, 뭐 편하게 입어야 될지, 내가 캐, 캐주얼하게 입을지, 스트리트하게 힙하게 입을지, 아니 원피스 샤랄라 이런 느낌을 입을지, 그런 걸 좀 생각을 해. 아무 지금 아무것도 없어. 지금 음식으로 따지면 본인은 간이 안 돼 있는 김치 같아요. 예. 약간 김밥인데 약간 김밥을 딱 싸기 직전 김 깔고 밥 붙이는 과정이기 때문에 좀 뭔가 본인만의 어떤 이런 거 좀 생각을 해야 돼요. 어, 좀 기본템들이라든지 옷을 너무 없어, 내가 볼 텐. 알겠죠? 네.